저는 지금 귀 켈로이드 수술을 한 안양 범계에 또 왔어요. 저는 켈로이드를 지금 벌써 3개 제거했는데 귀 구멍이 전부 4개였었거든요. 근데 제가 4개를 다 확장한다고 확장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괜찮았는데 몇 년이 지난 지금 귀 켈로이드가 이렇게 또 올라오네요. 구멍 4개 중에 3개는 다 수술을 해서 없앴거든요. 근데 지금 하나가 남아있어요. 하나가 되게 작게 올라와서 지난주에 왔었는데 그냥 주사를 맞았어요. 이게 주사 맞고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귀는 수술을 하면 수술 부위에 또 켈로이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이 꼭 필요하지 않다면 그냥 주사 치료하는 게 더 좋거든요. 너무 추워. 어떡해. 와, 갑자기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이거. 그래서 지난주에 맞았는데 조금 작아진 것 같기도 해요. 말랑말랑해지고. 오늘 한번 보고 오늘도 또 주사 맞으면 맞고 만약에 이거는 뭐 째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짤 수도 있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되게 자주 오다 보니까 별로 멀게 안 느껴지네요. 그리고 이 헤드셋은 베트남에서 산 거. 베트남에서 제가 잠깐 껴봤는데 거기가 더우니까 귀에 땀이 차더라고요. 근데 서울 오니까 추워가지고 귀마개 겸으로 잘 쓰고 있어요. 따뜻해. 겨울에도 귀가 시려가지고 모자로 덮어도 귀가 시려웠거든요. 근데 이 헤드폰을 쓰니까 진짜 따뜻하네. 여기가 안양 범계입니다. 집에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멀긴 하지만 4호선 타면 한 번에 와서 괜찮아요. 여기 병원이 되게 많아요. 서울에는 비싸니까 이 외곽 쪽에 병원이 많은 것 같아요. 저 비행기 날아간다. 보이세요? 이거 영상으로는 안 보이네. 제주 에어 같아. 요즘 이렇게 비행기가 원래 저렇게 낮게 나나요? 엄청 잘 보이네. 추워. 큰 길 아니고 골목으로 갈게요. 큰 길이 더 추운 것 같아요. 건물이 없어서. 제가 지금 병원이 3시인데 예약이 좀 일찍 왔어요. 여기 갔다가 정신과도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스타벅스 들어가서 좀 기다리려고요. 저한테 스타벅스 쿠폰이 있으니까.
여기가 이쪽으로 왔던 것 같은데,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. 맞네요. 국민은행. 뭔가 지방 분위기가 나죠. 뭐가 엄청 많아요. 스타벅스가 큰 게 두 개나 있더라고요. 그리고 충전기도 가져왔습니다. 저 건물에 있어요. 메리츠 화재. 저 건물 9층. 아휴, 제가 이렇게 선생님을 자주 보러 오게 될 줄은 몰랐네요. 여러분도 조심하세요. 제가 확장한다고 설친 게 한 2, 3년 전인데 아직까지 고통받고 있잖아요. 그때는 켈로이드 피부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별로 그렇게. 나이가 먹으면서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켈로이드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담낭 수술한데도 켈로이드 생겼었거든요. 수술 자국에. 근데 거기는 주사 한 대 맞으니까 뿅 하고 없어졌어요. 여기는 또 어떨지 모르겠네. 우선 스타벅스로 좀 가겠습니다. 여기 먹자골목인데 끝까지 오다 보면 여기 스타벅스가 하나 있어요. 여기 맨 처음에 수술했을 때 여기 와서 기다렸었거든요. 그때는 엄청 많이 잘라냈었는데 들어가 볼게요. 스타벅스 별을 쓴다는 게 뭘 잘못 눌러가지고 결제가 돼버렸네. 결제가 돼버려 취소가 안 되네요. 그냥 먹어야지 뭐. 어떡해. 이런. 마스크 썼더니 얼굴이 자국이 남았어요. 잘못 시킨 카페라떼 뜨거운 거 먹다니. 이거는 햄 onion melting 치즈 샌드위치래요. 새로 나온 거야. 요거는 900원만 추가로 결제하고 6,000원은 쿠폰 썼거든요. 근데 커피를 아이스로 시키려고 그랬는데 망했어요. 지금 한 2시 반 정도 돼서요. 스타벅스에서 나왔어요. 스타벅스 주문하는데 제가 스타벅스 현대카드를 쓰기 때문에 별이 있거든요. 별로 이제 구매해서 음료를 교환해서 마시는데 아까 뭘 잘못 눌러가지고 결제가 돼버렸네. 뜨거운 음료가.
어쩔 수 없이 그냥 먹었어요. 스타벅스에서 돈을 쓰다 6,100원이 결제가 돼버렸어요. 조심해야 되는데 다음부터는 더 천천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커피를 취소하고 주문을 했어야 되는데 그 생각을 못했네. 아, 바보가 되는 것 같아요. 켈로이드 이렇게 속을 새길 줄 몰랐네요. 여러분도 조심하세요. 이게 젊어서는 괜찮은 게 나이 먹으면은 면역력의 저하로 인하여 이게 나중에 이렇게 고생을 할 수도 있다는 걸 저도 나이 먹어서 알았습니다. 나이 먹으니까 모든 게 서러워요. 다 힘들고 또 너무 기운이 없어요. 진짜 내가 해야 되는 일 이외에는 그걸 하려고 그러면 에너지가 엄청 딸려요. 진짜 힘들어요. 안 그러신 분도 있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. 아, 오늘도 왜 이렇게 추워요? 겨울이네 완전히. 아침에 3도더라고요. 3도면 겨울이지 뭐. 거의 이제 1도 좀 내려가면 영하니까. 벌써 털도 꼈네요. 털도. 추워서 그런가 봐요. 여기가 약간 먹자골목이 있어가지고 인형 뽑기 기계가 상당히 많아요. 술 먹고 나서 인형 많이 뽑잖아요. 술 취해서 막 뽑다 보면 미친 듯이 돈을 쓰는. 병원에 올라와서 지금 30분이니까 좀 기다리다가 진료를 보겠습니다. 저는 귀 때문에 전에 수술했던 병원을 갔다 왔는데 결국에 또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. 지난주에 주사를 한 대 맞고 켈로이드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. 이렇게 완전히 그렇게 되면 수술을 안 해도 된다. 근데 수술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 하셔가지고 선생님도 크기가 애매해서 좀 작았거든요. 그래서 지난주에 한 대 맞았는데 그 딱딱한 그건 조직이 없어지지 않아서 그냥 제거를 했어요. 그게 놔두면 뭐 지금은 미관상 크지 않은데 제 경험으로 미루어 보아 그렇게 조그마던 게 갑자기 커질 수도 있고, 켈로이드는 약간 이렇게 복병이거든요. 그대로 갈 수도 있어요. 근데 걔가 갑자기 확 커질 수도 있어요. 근데 커지면은 자르는 면적도 더 많아지고 그럼 수술 비용도 더 나올 거고 회복되는 기간도 되게 길어지거든요. 그래서 그냥 잘라냈습니다. 이게 원래 살짝 있던 데인데 요번에 좀 언젠가부터 커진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뭐 간질간질하면서 커진 건 아니라 작았어요. 이 켈로이드 위치는 되게 조금 했는데 커팅한 거 보여주셨는데 걔보다 조금 더 넓게 잘라내셨네요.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. 병원마다 수술 비용은 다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래서 비용은 말씀 안 드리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벌써 지금 켈로이드를 4개째 제거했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해주셨다. 예, 단골이니까. <laughs> 예, 그거는 좀 있고요. 예, 병원마다 가격은 다 다르니까 상담해보시고 수술은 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오늘 했으니까 오늘 물이 닿으면, 아니 일주일 정도는 물이 안 닿게 해야 돼요. 그리고 보통 일주일 후에 실밥을 푸는데 저는 저번에 왔을 때 일주일 만에 풀려고 그랬더니 안 붙어가지고 다시 꼬맸었거든요. 그래서 2주일 있다 올 수도 있어요. 저번에 이쪽 한 것도 수술하고 2주 있다서 풀었거든요. 안전하게 그냥. 흉터 남아도 상관없으니까 실밥은. 계속 수술했습니다. 저는 안양 톤즈의원에서 수술했고요. 이 톤즈의원이 홍대에도 있어요. 근데 홍대는 이 수술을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주사만 놔주시는 곳인가 봐요. 여기 안양에 있는 톤즈의원은 외과적인 수술을 해주시는 곳입니다. 네, 저는 이 병원에서 뭐 좋게 받았고요. 이건 수술 켈로이드 관심 있는 분들은 저 안양 범계 톤즈의원 괜찮은 것 같아요. 한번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. 네, 제가 실밥 푸는 것도 또 수술하고 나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전 병원 갔다 왔는데요. 제가 아침에 ADHD 약이 조금 효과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오전 약을 몇 번 제꼈어요. 먹으나 안 먹으나 크게 효과가 없는 것 같은데 안 먹으니까 확실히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. 먹었을 때 뭐 이렇게 약발이 막 도는 느낌은 안 나지만 그 약을 안 먹으면 약간 자꾸 공황 증상이 나오더라고요. 한 세네 번 나왔었어요. 막 과호흡이 오고 식은땀이 나고 그리고 되게 어수선하고 말을 하는데 너무 어수선하게 제가 말을 하더라고요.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느꼈는데 너무 어수선해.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를 정도로. 그래서 아, 이게 먹는다고 큰 효과는 못 보지만 안 먹으니까 차이가 되게 심하구나를 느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말씀드렸더니 선생님이 거기 아침에도 좀 기분을 올리는 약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을 먹어야지 아니면은 공황이 또 재발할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자기 전 약은 똑같고요. 밤에 자기 전 약은 똑같고 오전에 먹는 약은 조금 올렸다고 하셨습니다. 요즘 조금 안 좋았어요. 너무 그 얘기도 했거든요. 너무 만사가 귀찮고 진짜 일하고 꼭 해야 되는 거 이외에는 아무것도 하기가 싫더라고요. 그냥 혼자 누워있는 게 제일 좋고 아무도랑도 얘기하기 싫고, 그리고 또 하나가 너무 감정이 안 느껴진다는 거. 기쁜 일도 없지만 슬픈 일도 없고 또 힘든 일, 무슨 일이 일어나도 아무 감정이 없는 거예요. 이건 충분히 힘들고 슬픈 일인데 별로 그런 감정이 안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사이코패스가 되는 건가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병원을 다녀왔고요. 저번에 이마트 상품권이 4만원 받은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쓰려고 지금 이마트 왔습니다. 사용 기한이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. 근데 너무 춥다.